아우,
이제 틀어줘. 이제 슬슬 일 분 전에 네. 조금 들어가도 되니까.
그리고 삼십 분 되면 치울게 그냥.
어, 그리고 슬아는 그 아주 그쪽 사람들이랑 카톡하면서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체크해줘.
내일 작살 날까봐.
아니, 아니.
오늘 좀, 오늘 좀 재워주셨으면
그리고 선영이 너는
네, 삼십 분 됐습니다.
제가.
생방 시작하겠습니다.
미션하면은 카운트 해줘.
예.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버튼을.
네.
마이크 버튼 눌러, 눌러놨어요.
아, 네.
아, 지금.
네, 지금 되고 있어요.
시작했어요?
네네.
어.
되고 있습니다.
오, 완전 빨리 올라가네.
자, 반갑습니다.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네!
네.
네.
자, 같이 가서 따로 노는 세미팩 여행! 일단 같이 가!
일단
아후!
야, 어, 지금 이제 사이판 시간으로는, 네, 몇 시죠?
그쵸? 지금이, 지금이
지금이 아홉 시 반입니다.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입니다.
네, 아홉 시 반이고, 저희는 이제 사실 어제 이제 새벽에 도착을 해서 또 아침 일찍부터 촬영을 하고, 아, 근데 역시 우리 젊은 우리 후배들은 쌩쌩해요.
음, 맞아요. 아, 아닙니다.
네. 저는 목이 많이 잠겼어요. <laughs> 네. 그래요. 어, 일단 저희가 사이판에 이렇게, 어, 다섯 명이 함께 와 있는데 자기소개도 좀, 네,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저부터 할까요? 예?
저희들 같이 할까요, 인사해.
네. 자, 워너비어 사!
사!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리더 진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 엠제이입니다.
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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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카라 한수영입니다.
와우!
와우.
네, 안녕하세요. 김소혜입니다.
네.
와우!
네, 안녕하세요. 일 세대 아이돌 스타 토니안입니다.
와우!
그래요. 자, 어, 저희가 이제 여기 온 이유, 예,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께 저희가 이제 미션을 받기로 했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어, 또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음.
음.
자, 미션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자, 저희는 이제 사이판을 여행하는 동안, 네, 어, 매일 밤 열 시에, 그렇습니다.
음.
어, 방금 조정됐어요. 아홉 시 반에 네, 셀럽티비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우후!
어, 라이브 방송을 이제 삼 일 동안 저희가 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많은, 어, 많이 지켜봐 주시고, 네, 관심 가져주시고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방송을 할 때마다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오.
음.
어.
어, 미션은 개인전으로, 네, 진행이 되겠고요.
어.
자, 그리고 미션 결과에 따라 다음날 여행 경비가,
오.
어.
아, 차등 지급된다고 합니다.
오호.
와.
네, 어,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큰일 났네.
저희가 미션을 어떻게 수행하느냐에 따라 다음날 경비가 네, 결정된다는 거 여러분들
음.
음.
꼭 알아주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어, 우리 초반에 출발할 때 게스트하우스 얘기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네,
호,
네, 저희가 지금,
맞습니다.
호스텔, 호스텔.
어, 지금 리조트에 이렇게 묵고 있는데, 어, 또 게스트하우스로 가실 분들 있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미션 주제를 들으시고요. 어, 그리고 미션 결과를 예측해서 맞춰주시는 분들을 저희가 추첨을 해서, 어, 저희가 직접 산 선물을,
음.
오.
네,
아.
와우.
드립니다. 네, 아. 자, 이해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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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해하셨는지 한번 잠깐 어, 볼게요. 어, 잠깐만요. 네, 여기 지금 글이, 아, 그거요?
댓글.
역시 소혜양이 젊어요. 네.
와, 진짜 빠르다. 와, 이렇게
어,
진짜 너무
빨라요?
네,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네, 어유,
빨라서.
오.
아.
오.
어유, 네.
와.
오.
어이구, 읽을 수가 없어요! 너무 빨라서.
와.
와.
네, 어떻게 좀 캐치 가능해요?
아니, 읽을 수가 없.
네, 킥킥킥킥킥킥.
토니 오빠 최고.
하, 저 빨간색 하트밖에 안 보여요.
네, 하트, 어, 네.
아, 하트.
어이구, 그래, 아유, 그렇습니다.
짱이다.
아,
네.
에,
예, 예.
와, 진짜 못 읽겠어.
와, 진짜 읽을 수가 없다.
예.
와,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지금, 네, 참여를 해주셔서, 어, 읽을 수가 없는데, 어휴, 그러니까.
아.
자, 우리 혹시 보이는 게 있으면 좀 소개를 해주세요.
도전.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저희가 추첨을 하는데요. 어, 결과는 내일 밤 라이브에서 저희가 또 직접 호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판 시간으로 아홉 시 반이고요.
음.
그리고 한국 시간으로는 여덟 시 반입니다. 네, 오늘도 이제 한국 시간으로 여덟 시 반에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어, 매일 밤 라이브 진행이 되고요.
아. 그렇죠.
지금 일단 삼 일 후, 삼 일 동안으로 지금 예정이 돼 있는데, 어, 저희가 여기서 되게 오래 머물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네, 뭐, 어, 삼 년을 할 수도 있다는, 네,
아.
삼 년 동안 매일 라이브 방송.
네. 삼 년 동안 어, 저희 지금 집을 짓고 있다는 얘기도 제가 네.
아,
죄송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일단 미션을 저희가 이제 하기에 앞서서 어, 사이판 온 우리 소감들을 어, 좀 짧게 짧게, 오늘 첫날이었잖아요.
음.
네네.
짧게 짧게 한번 들어볼게요.
네, 맞아요.
어때요, 우리 승현?
네.
아, 예.
네.
어, 저는 사이판 여행이 두 번째인데요. 역시나 사이판은 정말 날씨가 따라줘야 여행이 가능한 지역인데 오늘 날씨가 하루 종일 너무너무 좋았어요.
맞아.
그래서 정말 좀 뜨겁기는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뜨거운 만큼 바다에 들어갔을 때 그 시원함.
아, 맞아. 너무 시원했어요.
좋았어요.
와, 그 정말 그 약간 짜릿하게 시원함.
응.
음.
그런 느낌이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저는 바다에 몸을 담근 것만으로도 저는 사이판 진짜 오늘 대만족이었어요.
아,
맞아요. 아, 승현 씨는 진짜로 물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네, 물
맞아요.
맞아요.
진짜 좋아요.
물매니아. 우리 소혜양 어땠어요?
어, 저는 일단 해외여행도 거의 처음이고 또 사이판도 처음 왔는데 거의 사이판에서 할 수 있다는 그런 물놀이는 이번에 거의 처음 해본 것 같아요.
음.
음.
네, 완전 신세계였어요. 뭐 물고기도 실제로 봤죠, 인사했죠, 막 그런 것들부터
음.
인사한 거 맞아요?
시작해서 네, <laughs> 일로 와 하면서
<laughs> 아, 확실히 한 거 맞아요?
물고기를 생애 처음 본 건 아니죠?
네, 그건 아니죠.
네.
가까이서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봤죠.
음.
그리고 또 역사적인 장소에 가서 또 배운 것도 많았고,
맞아요.
음.
네, 굉장히 지금 재밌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하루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좀 많은 것을 다닌 것 같고.
네.
자, 그리고 엠제이.
네.
네.
어, 저는 정말로 제가 기대하고 기대하던 그 바다를 보고 왔는데 확실히 에메랄드 빛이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그 파워 에잇 거기 위에서 막 헤엄치는 것 같은 느낌이
음, 스포츠
아,
들어가지고 네,
음료. 네.
스포츠 음료.
수영하면서 굉장히 힐링을 받았고 어, 굉장히 행복했던 하루였습니다.
어,
맞아요.
아.
네.
스포츠 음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진짜 지금 막 힘이 너무 솟아요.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네.
<laughs>
생각보다 너무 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래, 우리 진진 군.
네, 저는 일단은 해외여행을 이렇게 가족 없이 온 거는 처음이에요.
아,
그래서인지 좀 설레는 것도 있고, 제가 아까 엄마한테 전화를 잠깐 드렸는데, 제가 사이판에 왔었더라고요.
음.
언제?
아기 때. 그래서 제가 기억을 못하는 거였더라고요.
아,
그래서 엄마가 오랜만이, 가- 오랜만에 가니까 어때? 이래가지고, 뭔 소리야? 그래, 너 사이판 갔었잖아? 이래가지고, 아, 이렇게 됐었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 되게 새로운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서 재밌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사실 제가 많은 이제 제 또래 분들은 이제 부모님들이 많으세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막 해외여행을 간다, 어디 여행을 간다 막 얘기를 하면은, 어, 어렸을 때 아이랑 가는 건 아이에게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수도 있다. 뭐 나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더라 라고 얘기했었는데 오늘 진진군께서 어, 확실히 팩트로 인정을 <laughs> 해주셨네요.
예, 예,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자, 그래요. 어, 소감을 좀 저희가 짧게, 아, 내가 얘기를 해야 되는구나.
음.
어, 저는 이제 사이판이 두 번째인데 사실 첫 번째 왔을 때는 진짜 일루만 와서 어, 뭐 이렇게 돌아다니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억이 별로 많지는 않은데 이번 여행만큼은 아마 진짜 어, 또 잊지 못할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또 우리 같이 온 우리 후배님들이 또 어떤 세미 패키지 여행이 되겠는데요.
음.
그래요. 어, 우리 패키지 여행 해본 적 있어요?
전 또 아기 때 기억나요.
어?
오. 기억나요.
진짜 팩트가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네.
네.
<laughs> 저 초등학교 때 태국을 부모님이랑 같이 정말 그 단체 패키지로 갔었어요.
음.
아, 태국 어땠어요?
바빴어요.
아, 패키지 여행이니까.
네, 졸린데 막 밥 먹으라 그러고 막.
예.
아,
아,
<laughs> 어, 빨리 타, 빨리 타, 막 이러고.
맞아, 맞아. 패키지 여행이 확실히 오늘 해보니까, 그지?
맞아요. 맞아요.
뭐 장단점이 있다면?
맞아요.
음. 일단 장점은 짧은 시간에 굉장히 많은 곳을 돌아다닐 수 있다는 점인 것 같고, 약간 단점이라고 보면은 여유롭지 못해서 약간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
아,
약간 자유여행과 패키지 여행을 섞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
음.
하지만 굉장히 오늘 좋은 경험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짧지만 아쉽지만 좋았습니다.
네네.
네. 맞아요. 저희가 남은 일정 동안 이제 그 세미로 이제 섞어서, 예, 하다 보니까 내일은 또 이제 저희가 자유여행이잖아요.
음, 네,
아,
그래서 기대가 좀 되죠.
맞아요. 그쵸.
자, 그렇습니다. 어, 어, 아, 아, 질문.
아, 음, oh yes.
음. <laughs> 그래요. 뭐, 어, 이 질문들은 뭐 이렇게, 네.
음, 네.
그, 어, 그렇습니다.
큰, 네.
자, 갑자기 이제, 어, 우리가 이제 각자 짠 코스는 저희가 이제 본방에서 또
네네.
아, 그렇죠.
확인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저희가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그 어떤 자유여행을 저희가 또 짰는지 여러분들 본방에서 확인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렇죠. 음,
자, 이제 내일부터는 저희가 이틀간 자유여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또 이제 뭐 저희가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여행 기간 동안 저희가 이제 각자 나름 네, 짠 이제 우리가 이제 루트가 있잖아요.
음. 음.
그걸 이제, 어, 생각을 해왔고, 자, 어, 이제 자유여행을 즐기기 위한 경비 획득, 획득 미션. 자, 지금부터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네네.
아.
자, 어, 저희가
와. 이 경비가 피로도랑 이제 딱 직결이 되잖아요.
아,
직결이 되죠.
그날의 피로도.
그쵸.
맞아요.
엄청 크죠.
왜냐면
경비가 크면은 조금 더 몸이 편할 수 있는.
아.
몸도 편할 수 있고, 예를 들어 그 중간에 뭐 어, 마사지를 받을 수 있잖아요.
어.
아.
경비가 좀 넉넉하면 마사지도 받을 수 있고, 음식도 좀 어,
맞아요.
맞아요.
맛있는 거 먹으러 여기저기 갈 수 있어요.
풍부하게 맛있는 거, 어, 어, 좀 골고루 섭취할 수 있다는 것과 또 좋은 숙소에서 편안하게 좀 잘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또 근데 뭐 경비가 또 없다고 해서 이렇게 뭐, 뭐, 에휴, 힘들다.
음. 네.
아, 경비가 없으면 힘들겠죠?
<laughs> 아, 갑자기 그렇게.
자, 그래요.
아, 예.
자, 미션 주제를 듣고요. 어, 일 위부터 오 위의 순위를 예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주제를 들어야 되잖아요.
네, 주제를 들어야죠.
네, 오늘 패키지 첫날이셨잖아요.
네.
패키지의 가장 장점 하면은 가이, 가이드와 같이 다니면서 여러 가지 정보, 문화, 뭐 이런 역사를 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오늘 다들 많이 들으셨죠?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미션은 어, 사이판 도전 골든벨입니다.
아.
아, 도전 골든벨이요?
오.
네.
<laughs> 큰일 났네.
와, 아.
그렇습니다. 네, 자. 네, 어, 미션 주제 들으시고 일 위부터 오 위 순위 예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자, 어? 네?
지금부터 예측 순위를 올려달라 그래요.
네, 지금부터 예측 순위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이판에 관한 지식을 테스트하는 도전 골든벨.
네.
음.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네.
저희는
소리가 안 나온대요.
지금 어? 소리가 안 나온다고?
아, 소리가 안 나온다고요?
싱크가 안 맞.
소리도 실종.
소리가 안 듣고.
지금까지 어, 왜 말한 거야?
이거 눌러야 되나?
아니, 아니, 아니. 갑자기, 갑자기 끊긴 거예요.
네, 중간에 잠깐 끊겼을 수 있죠.
지금 이게 현지 상태, 외국이라서 방송 그 저거 저거 좀 봐.
인터넷 속도가.
오빠 오빠 오빠.
네. 그래요.
어, 어, 지금 들리나 봐요.
어. 네네. 저희가 아무래도 좀 멀리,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소리는 나와요. 안 돼요, 돼요.
소리, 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좀 멀리 있다 보니까 조금 아무래도 이제 현지, 어, 좀 상태가, 방송 상태가 고르지 못한 점 저희가 좀 사과, 사과드리겠고요.
그쵸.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 펜 하나만 더 주시지.
와, 골든벨이라니.
아, 잠깐만. 자,
편,
우와.
자, 이거를 그러면 저희가 각자
어, 어머. 어머.
자, 어, 어, 괜찮아?
<laughs> 네, 네, 네.
어, 이거 읽었어.
아, 이거 뽑아볼, 어, 됐어요, 됐어요, 네.
여기 있어, 있어. 컨닝하지 마세요.
네, 양심 있게 하겠습니다. 어차피 앞자리라서 보이지도 않습니다.
당연하죠. 화면을 통해서 봐야 되는데 그럴 만한 시력이 안 나오네.
네.
네, 각자 쓴 다음에 앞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예.
어, 긴장된다.
자, 처음에는 지리 영역 먼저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아, 지리요?
아, 지리영역이에요?
자, 사이판은 행정상 미국 영에 속하는데요.
네.
네.
무슨 제도에 속해 있는 섬일까요?
무슨 제도요?
아까 가이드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아, 아까 차에서 좀 잤는데. 아, 큰일 났네.
아, 알았습니다.
아, 잠깐만.
<laughs> 재밌다.
모두가 답을 쓸 때까지 기다려요.
어, 크게 써야 되나? 아, 작게 썼어요. 다음.
아, 이거 아까 들었는데.
넘기세요, 쓰세요. 자, 토니안 씨, 삼 초 드리겠습니다.
네.
삼.
형님 힘을 내십시오.
네. 오케이.
자, 정답을 공개해 주세요.
형님.
하나, 둘,
하나, 둘, 셋. 마리아나 제도.
아, 정확한 정답은 북마리아나 제도입니다.
와!
아직까지도 정답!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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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와!
아, 형, 저랑 치면, 형,
와! 와!
엠제이 형이랑 엠제이 형이랑.
형, 저랑 치면 돼요. 저 북이 빠졌어요.
아! 와!
저 북이 빠졌어요.
와! 정확해!
북아를.
정확하다! 와! 야, 역시 우리가 저희는 일부러 이렇게 예,
팀워크죠, 팀워크.
아, 팀워크죠.
맞추기 위해서 아, 정말 싹
그렇죠.
자, 다음 문제 드릴게요. 다음 문제는 역사 영역입니다.
아.
아.
이 또한 아까 가이드님께서 말씀하셨더라고요.
오.
자, 사이판에는 차모로족 전통이 아직 남아있는데요.
네.
여성 중심의 사회를 뜻하는 이 단어는 무슨 뜻일까요?
응?
단어요?
이거 못 들었는데.
네, 여성 중심의 사회를 뜻하는 단어.
단어는 못 들었는데.
아, 남성과 여성의 비율은 확실히 아는데, 예, 그건 줄 알았는데,
저도요. 그건 생각이 나요.
네.
제도요?
여성 중심 사회를 뜻하는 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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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 중심 사회. 그거 얘기해 주셨나?
그 아까 가이드님 설명 중에 남자가 밥도 하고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네.
네, 맞아요.
하고 심지어 결혼 지참금도 내고 집도 사고 세간 살림도 사온대요.
예.
근데 이게 모든 게 여자의 재산이 된대요.
그건 들었어요.
그래서 땡땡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전통이 있고.
아. 아, 말, 말씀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음, 음.
근데, 땡땡 사회.
두 글자?
땡땡 사회까지 네 글자.
왜, 왜 나머지 다 들었는데 왜 이것만 내가 못 들었지?
진짜 그것만, 저도 그것만 쏙 빠졌는데, 기억이.
땡땡 사회.
네, 여성 중심 사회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음.
땡땡 사회.
이, 이건 거 같은데? 어, 난 모르겠어.
자, 아무나 써주세요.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왜, 왜 난 네 글자 같지? 네 글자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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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봐.
자, 자, 정답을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
여. 무게?
목에,
아,
그러니까 지금 각자,
목에.
아, 목.
뭐야?
각자 답 크게 읽어주세요.
아, 모계!
목의 중심.
어, 맞는 것 같아.
목사회. 자, 각자 답 읽어주세요. 토니아신부터.
네, 저는 여중 사회, 여성 중심 사회를 줄여서 여중
어. 어.
여중사회.
사회로, 예, 썼고요.
소혜 씨는?
전 여 점점점입니다. <laughs> 네, 우리 진진.
저는 땡땡 사회.
땡땡 사회. 저는 편한 사회. 어.
와, 진짜 그렇게 학습을 했는데.
어? 그럼 누나가 정답인 거예요?
저 정답이에요?
누나가 정답이네.
아내는 더 방송.
와, 진짜.
와.
아, 자, 잠시 지금 상태가 고르지 못해서 방송을 껐다가 다시 켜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기다, 나가지 말고 기다리시라고 하시고요. 토니안 씨가 도와주세요.
네, 지금 방송 상태가 좀 고르지 못해서 저희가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예.
더블 도배 계속 이어갑니다.
어떻게 그죠?
그래서 너무 사람들이.